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유딩이들, 유정입니다. 이제 오월도 다 끝나가고 유월부터는 진짜 여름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름 반팔티 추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브랜드는 정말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streetwear 브랜드인데요. 다들 중학생 때 한 번씩은 꼭 입어봤을 법한, 에? 안 적혀있네? <laughs> 아, 있다. 크리틱입니다. 크리틱 이십삼 에스에스 이번 신상들 중에서도 제가 직접 입어보고 괜찮았던 제품들로 가져왔고, 반팔뿐만 아니라 이 headwear, 모자랑 바지 제품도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단 총 다섯 가지의 제품을 가져왔는데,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요 Delivery Wars 티셔츠 네이비 컬러인데요. 크리틱 시즌 컨셉에 맞게 재미있는 구성으로 동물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있는 티셔츠거든요. 라이딩 문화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제거하여 안전하고 행복한 라이딩 문화를 보여주기 위해서 기획했다고 해요. 그리고 티셔츠에 그려져 있는 요 동물이 곰곰이라고 하는데, 곰곰이가 등장하는 티셔츠의 수익금의 일부는 동물자유연대에 기부된다고 합니다. 힙한 디자인인데 거기다가 의미까지 너무 좋아서 이 티셔츠만큼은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원단도 백 퍼센트 코튼에 십육 수 싱글 원단을 사용해서 제작을 해가지고 구김도 적고 탄탄해서 관리하기에 편한 티셔츠랍니다. 네이비 컬러에 디자인이 좀 화려한 반팔 티셔츠라서 찡 디테일이 약간 들어가 있는 크리틱의 이번 신상 팬츠와 함께 같이 코디해줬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옷은 샤인 로고 티셔츠 블랙 컬러. 이 티셔츠는 시즌 로고를 변형해서 포인트를 준 티셔츠인데요. 착용했을 때 오버사이즈 핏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개성 있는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어요. 오, 나 지금 입고 있는 것 같아. 그쵸? 이런 오버핏 반팔은 통풍도 잘 되고 편하고 그냥 짱이고 시원해서 여름에 하나씩은 꼭 쟁이셔야 된다고요. 이 제품도 구김이 적고 탄탄해서 관리하기 편하고 무엇보다 블랙 컬러라서 어디에나 매치해도 잘 어울린다는 거. 반팔티 제품명이 샤인 로고 티셔츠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이런 디테일을 로고에 담아낸 반팔 티셔츠예요. 저는 샤인 로고 티셔츠와 함께 이제 밑에는 베이지 컬러의 카고 스커트랑 아디다스 신발을 같이 매치해줬는데요. 약간 반팔티 소개 영상이기도 하지만 살짝 이제 제 코디를 소개도 같이 시켜주면서 룩북 같은 그런 영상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반팔티는 크리틱의 오지 로고를 활용해서 포인트를 준 완전 기본 반팔티인데요. 티셔츠의 앞면에는 크리틱의 로고가 작게 프린팅 되어 있고 티셔츠의 뒷면에는 두둥 완전 커다랗게 프린팅이 들어가 있어요. 크리틱은 스트리트한 브랜드라서 그런지 옷들이 다 정fit보다는 좀 오버사이즈로 나오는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버핏이라서 약간 허리를 묶어서 연출할 수도 있고 더 다양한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약간 나시나 이렇게 딱 달라붙는 옷들도 좋아하지만 오버핏 반팔은 또 이 오버핏 반팔 나름대로 코디하는 재미도 있고 편하기 때문에 자주 손이 가게 돼가지고 쟁여놓는 편이거든요. 저는 오지 로고 티셔츠 흰색 컬러 밑에 회색의 미디한 약간 나일론 재질의 스커트를 같이 매치해줬고 하늘색 컬러의 가방을 허리에 매가지고 또 포인트로 줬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흰색의 살로몬을 신어줬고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제품! <laughs> 시티 카펜터 팬츠 블랙 컬러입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팬츠거든요. 근데 이걸 또 자세하게 보여드리려면 아 이거 너무 선정적인가? <laughs> 안에 반바지 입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짜잔! 벗었습니다. <laughs> 이 바지는 여유 있는 와이드 실루엣의 카펜터 팬츠예요. 이게 카메라에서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도톰하고 탄탄한 원단을 사용했고 더블 스티치 마감으로 내구성도 뛰어난 제품이에요. 바지 전면에 크리틱 로고가 들어가 있고 바이오 워싱 데님 기법을 사용했다고 해요. 제 전공이 패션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며칠 전에 이제 섬유 수업 때 마침 딱 이 바이오 워싱 데님 기법을 배웠는데 이걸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좋은 <laughs> 기법을 사용했다고 해요. 그리고 바지 전면에 이렇게 팔각형 모양의 주머니가 붙어있고 또 이렇게 찐 같은 게 달려있거든요. 근데 이런 디테일도 그렇고 좌측에 이런 해머 루프가 달려있어서 전체적으로 디테일에 엄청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바지가 제일 작은 사이즈, 엠 사이즈거든요. 근데도 이제 여성분들은 아마 착용하셨을 때 좀 바지가 전체적으로 엄청 오버핏일 거예요. 그리고 저도 이걸 골반에 걸쳐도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허리에 벨트를 착용하고 그 골반 말고 허리선에 맞춰서 착용을 하고 있는데 바지가 흘러내릴 때는 이 해머 루프를 이렇게 잡고 다니면 또 그거 나름대로 개힙하답니다. 바지 자체가 엄청 넉넉하게 나와서 여성분들은 벨트를 꼭 착용하셔야 될 것 같고 남성분들은 벨트 없이도 예쁜 핏으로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 바지 너무 예쁨. 이거 진짜 왜 안 사? 아까 오토바이 타는 그 동물 딜리버리 월스 티셔츠랑 같이 매치해줬을 때도 너무 예뻤는데 바지가 워낙에 오버핏이다 보니까 상의를 또 오버하게 가지 않고 좀 붙는 걸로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이것도 이거 나름대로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제품은 모자입니다. Reflect Spring Camp Cap 블랙 컬러, 그레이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 가져왔어요. 배색감을 이용해서 포인트를 준 캠프 캡인데요. 캠프 캡이란 약간 우리가 평소에 쓰는 볼 캡은 좀 모양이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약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곡선으로. 근데 캠프캡은 이 부분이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캠프캡이 진짜 안 어울리는 얼굴형이라서 잘 안 쓰는데 이 크리틱의 캠프캡은 핏이 너무 예뻐서 자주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아니 진짜 너무 신기해. 제 대구 브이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대구에 갔을 때 이 캠프캡의 블랙 컬러를 착용하기도 했고 그 착용하고 나서 사진을 인스타에 올렸었는데 모자 정보를 진짜 엄청 많이 물어봐 주셨거든요. 그리고 모자 뒷면에는 벨크로 그 찍찍이나 스냅 단추 똑딱이가 아니라 이렇게 밴드랑 스트링이 달려있어서 사이즈 조절이 편하고 무엇보다 진짜 머리에 착용했을 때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Reflective라는 원단을 사용해서 약간 매끈매끈하고 좀 광이 나거든요. 그리고 모자 옆면에 이렇게 크리틱의 artwork가 들어가 있어서 블랙 컬러에도 들어가 있답니다. 옷에 이 캠프캡 하나만 딱 써주면 진짜 스트리트하게 코디할 수 있어요. 검정색의 캠프캡과는 함께 주황색의 나일론 바람막이와 워싱 데님이 들어가 있는 물 빠진 청바지를 같이 매치해줬는데요. 이렇게 입어주니까 좀 빈티지한 느낌도 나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캠프캡 그레이 컬러와는 함께 이제 대구 갔을 때 입었던 코디를 그대로 입어줬어요. 약간 연노랑색의 핏이 낭낭한 바람막이와 함께 갈색의 나일론 원단을 사용한 조거 팬츠를 같이 매치해줬는데요. 이게 컬러가 생각보다 연노랑색, 그레이색, 갈색 이렇게 세 가지나 쓰였는데도 불구하고 좀 부드럽고 따뜻한 컬러들이라 그런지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요즘 약간 고프코어가 유행하기 시작하면서 이 캠프캡도 같이 유행하기 시작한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다들 캠프캡 유행 승차하십시오. 오늘은 이렇게 크리틱, 크리틱, 크리틱과 함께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제가 영상 초반에도 살짝 말씀드렸었죠. 이번 영상은 구독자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커플티로 입고 싶어서 얼마나 열심히 따온 구독자 이벤트인지 몰라요. 구독자 이벤트 관련해서 자세한 사항은 아래 더보기란 참고하셔서 꼭 참여해주시길 바랄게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